내가 해?
아, 번갈아 가면서 하자. 십삼 분 십삼 분 하자.
우리 이십육 분이야? 어, 그냥 이십오 분 하나?
아, 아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정도 쳤어.
나 늦게 시작해가지고.
근데 이거 돌리는 게 스무스하지가 않다.
세, 새거? 아, 좀 스무스하게?
어? 아, 이거 살짝. 아, 그럴 수 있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줘서.
다 해봐.
초! 아, 못하지, 이거는. 아니, 부심 안 보는데?
좋네.
잘 지켜?
네.
좋긴 한데 이게 카메라 돌아갈 때 딱딱 끊겨가지고 좀 힘들어.
찡기기 쉽지 않지.
어.
어, 좋은데?
그지?
이게 우리 현실이구나. 미드필더 부재. 지금 공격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아, 근데 우리 수비 라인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오이!
와, 각성했다. 아이고.
<laughs> 오이! <laughs>
한 골 넣어주세요. 때려. 아, 근데 축구다.
아,
와.
깔았으면 때렸네.
접었으면 개맛있었겠다.
아, 야, 저거 누가 봐도 이거 태클 들어오는 각이었는데.
그니까.
감시 태클 될 뻔했는데.
난 진짜 접을 줄 알았어. 왜 접을 했다 안 접? 아.
아, 여전히 축구부도 운동하러 나오네.
야, 야. 아, 근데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먼 거 같죠? 아닌가?
<laughs> 아, 너네 지금,
아니, 왜냐면 이 찍는 게 좀 먼 거 같지 않아요?
이거 대용이 형이 세, 다 세팅해 놓은 거야.
아,
아, 그래?
그 뜻을. 아, 근데 이게 평행이 안 맞아.
지금, 지금 여- 여기 어차피 다 도영이가 들으니까 지금 욕하다가 멈추니까.
근데 이럴 때 칠 번 저렇게 냅둬도 되는 건가?
칠 분 어딨어?
거의 미드필더 미드필더.
어, 아, 아니, 그러니까 저게 정석인가 싶어가지고 지금. 어, 지금 이러면 솔직히 줬으면 빵꾸잖아 방금.
<laughs> 커버가 나잖아.
<laughs> 방금 줬으면 빵꾸잖아 저기서. 아? 뭐야?
아 근데 클린 시트 깨졌으면 좋겠다.
어, 아니 저렇게 지켜진 거 맞아? 아, 씨, 조심해야겠다. 맛 좀 봐라 이씨.
아, 저 형 치어리더 하러 간 것 같아.
아, 근데 이번 판은 수비 몰빵 하네? 수비를 이렇게 빵빵하게 주면 안 돼?
좋다.
너무
아, 안다 안다. 어? 오이!
혼자 해야 돼, 혼자 해야 돼.
<laughs> 됐다.
오이!
해결, 해결.
아, 아, 아.
아! 아!
와.
재현이 왜 내려졌냐? 나이 먹어서 그렇지.
아니 그 드리블도 좀 막 스무스하지가 않은데 뚝딱뚝딱거리는.
재현이 근육량이 너무 많아. 야, 사이드백 없어.
어이?
야, 이거 클린시트 무조건 깨진다. 십 분이야 버티지.
그런가?
십 분이야 버티지. 야, 사이드백 없잖아, 지금.
어?
칠 번 뛰는 끝이야.
어, 재현이 형 진짜 내려갈 생각이 없구나.
이제 이제 윙어 윙어한다. 이제 윙어.
바뀌었어?
선우야 잠깐만 보고 있어 이러면서. 야, 좋다.
저 혼자 해야 돼, 저거는.
아.
때려.
때려야 돼. 됐다! 됐다! 와!
어이!
이거지. 재현이는 팀이 같은 팀이다. 같이 한다고, 너랑 저랑.
골 넣어야 들어가네.
지금 재현이 하고 있는 게 그거야? 인버터 윙어? 아, 아닌데?
아, 아니야 저거 최전성기 주앙 칸셀로. 어? 어 저건 저쪽 파울.
와.
저쪽 팔이지. 몸통 박치기.
아니, 저 너무 빨라가지고 못 멈췄다.
보는 거야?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정강이면 큰일 난 건데.
아, 근데 제대로 찍혔어.
아, 근데 일 쿼터 때 저기 원래 내가 저번에 왼쪽 서서 십 번한테 타이트하게 못 먹당했는데 승일이 형은 빠르니까 그냥 끝까지 따라가지.
코어킹.
있을? 있으신가?
아까 둘이 달리는 거 볼만하다.
나 뛰어야지. 나 뛰어도 돼요?
아니, 나 아까
오케이.
야, 어, 어딜?
아, 맞다. 미안해.
어딜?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뛸 수 있으시? <laughs>
어, 형님 다시 올라오셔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올라갈게.
네. 어딜?
유산소, 유산소.
정상이신 거 아니야?
저분도 수원 공고 출신이에요?
몰라.
어, 맞아. 그렇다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선수 옛날에.
아, 어, 그렇다는 것 같은데.
월!
수공에 있다가 고대 갔다가.
음. 수원에서 고대 갈 정도면 자체 스쿨인데?
상민이 형도 연대예요.
야, 야, 야. 야, 여기 다가 가고 왜 성민이 형인데 왜 계속.
야, 처웃은 네 잘못이지 뭐. <laughs> 상민이 형 연대라는 게.
난 진짜라고 했다.
예, 저, 저는, 저는 그런 말 우리 팀에 연대도 한 명 있다 말하는데. 상시대.
삼에 저 <laughs> 광주대요.
아니야, 지금 대학교 세 개 옮겼다 들었어. 저니맨이야. 아, 안 되겠다. 야, 이번 쿼터 못 쓰겠다. <laughs> 이번 쿼터 못 찍었다.
안 돼.
우리 엎드려 뻗쳐다 이거. 아, 대휘 좀 야무지게 하나 쓰긴 쓰긴.
아, 근데 여기, 아, 근데 진짜 수익 맛집이다, 여기.
응.
라인, 라인.
어?
라인 맛있다, 여기.
아니, 존나 너무하다. 구십, 구십 자기네들 것만 먹는데?
제가 저기 가서 부심이라도 먹을까요?
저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 쪽으로 안 먹지.
아, 형 왜 다 지켜?
어, 쟤네 왜 건데 왜?
근데 맞는 말이긴 해. 우리, 우리, 우리 전쿼터 다 맞잖아.
아니, 왜 자기네들 것만 봐? 저 한 명 왜 안 가?
제가 제가 가볼게요. 제가 저기서
이 새끼는 안 가세요? 한마디 하세요?
아니요, 제가 그냥 주심 불러.
탈출하네?
카메라 있다가 계속 말 실수할 것 같아.
탈출하네, 탈출.
재현이 형 뭐 하고 있는 것도 없는데 힘들어하지 마!
어, 어, 어. 윤영아, 그냥 여기서 봐. 윤영아, 그냥 여기서 봐, 여기서. 가지 말고. 뭐, 우리가 볼 차례도 아닌데 그냥 거기서 봐, 거기서. 창규는 골대 왼쪽에 가 있어서 그래. 좀 봐줘.
아, 이젠 저 정도 내가 봤을 때 일부러 안 내고, 안 했지. 듣기 싫어가지고.
그래, 옵사이드잖아.
아무리 없어요,
<laughs>
형 저번 주 벤틀리 때 계시, 이제 모셨어요?
아, 벤틸레이터 없었어.
어.
저번 주에 월드컵 경기장에 있었어.
저도 예. 아, 월드컵 때 나오셨어요? 와, 없어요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크게 가신 건가? 기원이?
누가 저기서 대용이 형 부르는데?
언제?
입구맹이다.
기원이 어디 갔냐? 야, 사이드백이랑 센터백 다 없어.
<laughs> 어, 와, 빠르다.
삼 대 삼 씨발. 야, 사 대 삼.
와, 진짜 빠르다. 와. 어?
어, 아니요, 아니요. 없군요.
민영아, 저기 스탠드 보면 저기 유니폼 두 개 있거든? 하나 준영이 거 하나 너 거 해서 내가 확인하면 돼.
저건가? 초록색 파란 색깔?
네.
더럽고. 이게 해 떴네, 또.
아니 해가 근데 여기가 아파트가 있어서 그런지 금방 그늘이.
아, 그래. 원래 아파트 없었어, 이거.
네.
미쳤어, 진짜. 여기 일곱 시까지 내내 했었어. 나이스 골!
여기 옛날에 다 그거 아니었어? 주택가?
어, 그냥 발촌? 발라, 아, 뭐라 해야 되지? 발동네 같은 거. 여기 지름길이 있었거든. 지름길 쭉 있었어.
옛날, 옛날에 여기 그거 비등록 대회 하면
승진아! 승진 최고! <laughs>
걸리실 데 없다. 아, 현, 현우 뛰실래?
아, 아니라는데?
네?
<laughs> 바로 내려갈 준비했는데.
선우 형 그늘이잖아. 그늘만 뛰어요. 그늘만.
좀만 더 뛰어봐!
집에 있어요, 오늘?
비기고 있어. 뭐 하다 여기 왔어?
아, 저 자취방 도배해야 되는데 견적 보고 오느라 늦게 왔어요.
어, 아, 자, 자취? 수원, 수원에서?
근데 이제 자취하려고요.
거기 시간 떠? 몇 시야?
시간 안 뜨고 찬지 십이 분 전.
어, 그냥 시간.
윤영이 형은 어디 있어?
저기 부심.
어, 하이 맞네요.
야.
요즘에 그 이런 느낌이
음.
그 다음 사건 어떻게 할지를 이제 근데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윤영아, 기원이 형 뭐라고 하고 간 거야? 몇 시야? 몇 시야?
이게 시간이 안 돼가 안 떠가지고. 그냥 그냥 이거 뭐야? 득점이야, 기점이야?
아, 나가면, 나가면, 나가면. 네. 이십 분이요.